안녕하세요. 베트남 미경입니다. 제가 어, 베트남에서 정말 오랜만에 여행을 지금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국내 뭐 여행밖에 안 되니까 어, 저희가 지금 오늘 푸꾸옥에 가려고 공항에 왔습니다. 근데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았고 저희가 일찍 출발했는데도 공항에 도착해서 수속 다 끝나니까 아, 아홉 시가 넘었어요. 그래서 지금 부랴부랴 지금 보딩 게이트로 열심히 지금 달려가고 있습니다. 음, 열 체크는 기본으로 하고요. 네, 다시 버스를 타고 <laughs> 비행기로 또, 어, 이동하는데 좀 정신이 없었습니다. <laughs> 화면도 정신이 없네요. <laughs> 제가 여행한다는 기분에 좀 들떠 있는 것 같아요. 어, 하늘을 봤는데 너무 이쁘지 않나요? 너무 이쁘죠? 바다에 얼음이 이렇게 떠 있는 듯한 느낌이고, 어, 저 깜짝 놀랐어요. 한 시간, 한 오 분 걸린다고 했는데, 한 시간도 안 돼서 한 오십 분 만에 도착을 했어요. 정말 눈 깜짝할 사이에 <laughs> 도착을 했는데요. 음, 예상보다, 예상 시간보다 빨리 와서, 어, 좀 기분이 좀 얼떨떨하기는 했습니다. 이거 너무 웃기지 않나요? <laughs> 어떻게 저거 하나만 딸랑 빠졌나 봐요, 짐에서.
어.
<laughs> 어, 너무 애기가 좋아하는 장난감일 것 같은데.
음, 내 짐. 어, 바로 나오네.
그리고, 어, 예, 짐이 정말 빨리 나왔어요. 사람이, 아, 많지 않아서 그런지 이렇게 이제 확인하고 나가면 이제 베트남 그 호텔 리조트 이제 직원이 나와 있을 겁니다. 저는 푸꾸옥 처음이에요. 여기에 그렇게 십여 년 이상 살면서 푸꾸옥은 처음입니다. <laughs> 네, 이제 이름 확인하고 이제 출발합니다. 근데 이 직원이 <laughs> 제 짐만 지금 딸딸딸 끌고 가고 있어요. <laughs> 뒤에 오는 친구들이 음, 불만, 불만스럽게 투덜투덜 대는데 전 아랑곳 없이 갑니다. <laughs> 예, 손님 기다리는 차가 의외로 좀 많았습니다. 음, 사실 비행기 안에도 꽉 차서 왔었거든요. 사람들이 푸꾸옥으로 오는, 물론 여기 사는 사람도 있을 텐데 여행 온 사람들도 꽤 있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 가을처럼 너무 시원하고 좋다.
와, 정말 하늘이, 와, 정말 와란 소리밖에 안 나올 정도로 너무 화창하고 화창하고 정말 좋았습니다.
이야. 어. 하늘 봐, 하늘.
구름도 저렇게 어쩜 저렇게 그림처럼 떠 있는지 아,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사실, 어, 음, 베트남에 또 다른 태풍이 온다는 소식도 있었고, 사실 호치민도 계속 비가 왔었거든요.
너무 크지 않아?
아, 정말 좋았습니다. 하늘이 어, 저런 진짜 하트가 뿅뿅 떠 있는 <laughs> 듯한 상상을 하면서 <laughs> 바라봤습니다.
그지?
근데 공항 주변은 의외로 좀 아무것도 없고 시골스럽고 저런 나무만 저렇게 있더라고요. 아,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근데 시내에 들어왔는데, 오, 연말이라 그런가요? 연말은 연말이죠? 그죠? 십일월 중순이니까. 공사로 지금 네, 길 가는 내내 공사 중이었어요.
여기가 십사 일하고 십오 일 날에 뭐였냐면 마라톤 대회를 했어. 음. 어.
그리고, 어, 문 닫은, 문 닫은 데도 참 많았습니다.
아우, 이게 와. 그걸 이제 쳐야지 내가 은행 계좌랑 딱 연결돼서 돈 받는 거야.
이렇게 보면 대부분 이제 여행객들을 받는 그런 상대로 하는 곳은, 어, 좀 거의가 문 닫은, 닫은 것 같고요.
응. 어.
그리고 글쎄요, 제 생각인데 코로나 이후로 미리 뭐 준비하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이고, 이제 조회수가 이제 더 많아져야 돼.
길을 상당히 넓히더라고요.
너무 영상이 잘 어, 뭐, 오천, 뭐, 육.
네, 리조트 입구에 들어왔는데, 오, 대나무로 이제 쭉 들어갔는데 너무 좋았습니다.
방향, 방향. 오, 왔다. 어. 멋있잖아? 응? 와, 이제 다 팔려왔어? 다 팔려왔어. 어.
네, 이제 차에서 내려서 리조트, 어, 리셉션이겠죠?
보자.
이쪽 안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양옆에, 어, 연꽃을, 어, 심어놔서 너무 예뻤습니다. 저희가 사실, 어, 기, 빨리 도착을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열한 시 좀 안 돼서 <laughs> 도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빨, 어, 얼리 체크를 저희, 제가 뭐 요구하긴 했었는데 너무 이른 시간이라, 음, 일단 지금은 안 되고 한 시에 된다고 해서 지금 버즈차를 타고, 어, 식사를 하러 가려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요 양옆에는 전부 다 빌라들이었어요. 오, 상당히 넓더라고요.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들어간 것 같아요. 안으로 오 분에서 한 육 분, 칠 분 됐나요? 그 정도 들어가니까 이제 저희들이 묵을, 어, 그런 장소가 나오더라고요. 제가 사실 바닷가라 ocean, ocean view를, 어, 제가 좀 선택하고 싶어서 했는데, 요 빌라들은 전부 다 정원 view로 돼 있어가지고, 어, 제가 별로 안 좋게 생각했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어, 빌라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저희들이 묵을, 아, 장소입니다.
바다에
더 쉘 리조트.
어, 어머, 예.
정말 예뻤어요. 음, 점심도 먹어야 돼가지고 일단 이제 저희들이 식당에 가서 어, 저 음식을 먹으려고 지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근데 벌써, 어, 크리스마스 장식이 되어 있었어요.
여기는 벌써 크리스마스야?
어, 사실 생각해보니까 십일월 중순이니까, 어, 장식할 만 하더라고요.
야, 벌써 크리스마스야.
음,
와, 장식 다 떼놓은 거야?
식당이 꽤 크죠. 사실 저희가 거의 오 성급 수준의 리조트였었는데 너무 싸게 해가지고 저희들이 네 명 사 인이 지금 와서 이제, 음, 예약을 했는데 정말 쌌습니다.
여기가 이제 이건 Outside? Outside 깨놓, 깨놓? 어,
<laughs>
sáu triệu rưỡi nhẫn chứ.
와, 밖에 나왔는데 오, 너무 예쁘더라고요.
어, 좋네.
이 리조트가 위에서 보면은 정말 조개처럼 생겼어요. 정말 예쁘더라고요. 진짜 명품 그림 같지 않나요? <laughs> 하늘도 너무 예쁘고 구름도 어쩜 저렇게 안성맞춤으로 잘 떠 있는지. <laughs>
어, 안 더워.
예쁘죠? 와, 정말 휴식하러 온 느낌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이런 데서 진짜 샴페인 한잔 하면 좋겠더라고요. 와인이나. <laughs> 어, 정말 그림, 그림이지 않나요? 어, 전 너무 반했어요, 여기에. 푸꾸옥에 이런 데가 참 많을 거라고 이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푸꾸옥에 다른 데로 해서 한번 또 오고 싶다라는 생각이 마구마구 마구 드는 거 있죠. 음, 시간도 별로 많이 안 걸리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점심을 이제 이렇게 시켜서 먹었는데
뭔 밥을, 무슨 밥을 이렇게 많이 주지?
가격도 너무 착한 거 있죠.
왜 밥을 이렇게 많이 줘?
어머 세상에.
아니, 이거, 이거, 이거.
<laughs> 가격이 너무 착하고 맛있어요.
어, 이거 하나의 밥.
더군다나 너무 맛있고 저희가, 어, <laughs> 지금 뭐 한참 말하고 있었던 게 뭐냐면은 생선조림에 얘네들은 원래 밥을 주는데, 어, 그냥 우리처럼 한 공기를 주는 게 아니라 큰 대접으로 줘요.
하나. 이게 두 개야? 여기 나오는 밥이 이래 많은 거야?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세 개 시킨, 시킬 거라고 하니까 밥이 너무 많다고 뭐라 뭐라 하는 거예요.
응. 아, 그치.
그래서 그래 그러면서 두 개만 시켰거든요.
여기에 밥이 딸려와, 원래.
근데 두 개 시켰는데도 밥이 그냥 한 사발, 한, 한 사발? 한 사발이 아니고 엄청 크게 나왔어요.
응.
저희들이 이제 시킨 건 이렇게 세 가지였어요.
뭐지?
한국 사람들은 저 라오몽 좋아하잖아요. 라오몽 볶은 거.
이때. 아, 김치가 있어? Homemade, home, homemade kimchi. 홈메이드? 오.
가격이 정말 착했습니다.
어, 한번, 어, 야, one. 야, 아.
맛은 정말 좋았고요. 저희가 배가 고파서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김치가 먹고 싶어서 갑자기 김치가 있냐고 하니까 김치가 있다는 거예요.
아, 얘네들 완전 베트남식인데?
어, 그래서 시켰죠. 근데 <laughs> 완전 베트남식 김치인 거 있죠.
그러네.
근데 너무 시원했어요.
어, 진짜?
시원하긴 했습니다. 예상보다 빨리, 어, 얘네들이 체크인을 해줘서 지금 방으로 들어갑니다. 어, 방안이 너무 궁금한 거예요. 제가 ocean view로 했는데, 어, 사진에서 보는 거하고 막 틀릴 수도 있으니까요. 일단 문을 열고, 어, 문이 저 문이 <laughs> 얼마나 무거운지요.
와, 어우, 시원해.
무슨 중세시대의 문 같았어요.
어우, 시원해.
<laughs>
저기를 장막을 걷으시오.
근데 이게 봤더니 이 거실에, 음, 큰 침대, 킹 침대, 예, 킹 베드가 하나 크게 있고, 요 티비가 예, 저렇게 있어요.
<laughs> 장막을 걷으시오. <laughs> 와, 야,
너무 시-, 음, 예쁘게 되어 있더라고요.
여기 침대가 하나, 빅 침대가 있고, 저 안쪽에 있고. 응.
다들 구경하느라 정신이 없어요.
야, 야, 요 아래도 비치 의자가 있어.
음, 이쪽으로 보니까 이제 ocean view 해변이 이제 보이더라고요.
비치 의자.
저희가 이게 이 층이었는데 삼 층에서 보면 더 예뻤을 것 같더라고요.
아, 그럼 나가지. 너무 예뻐.
예, 안에 있는 이 실, 안에 있는 이제 수영장인데 수영장도 예쁘죠.
그치? 너무 잘 나와.
모든 모양을 쉘 모양으로 해놓은 거예요.
와.
수도꼭지나 뭐 이런 것까지도
tất cả miễn phí miễn phí chỗ nào?
다 이렇게, 그죠? 쉘 모양으로 다 이렇게 해놓고, 저기에 있는 거는 이제 그냥 다 먹어도 된다고 얘기하고, 여기에 이제 물론 여행 가면 이런 건 다 경험하셨을 텐데, 음, 이게 호텔 이제 이 직원들이 이렇게 소개해 주는 데가 많잖아요.
아, 이렇게 다 로이.
근데 우리는 아까 리셉션에서 이미 다, 어, 예약을 해버렸었거든요.
응, 응, 응. 다 로이. 아, 응.
<laughs> 좀 미안하긴 하더라고요.
아, 야래. 아유. 그건 저기 리셉션에서 주겠지. 응, 예, 예, 오케이. 야, thank you.
직원들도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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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절했어요.
방 하나는 여기 있어.
어, 물론 친절하겠지만 여기는 더더욱 친절했던 것 같아요.
응? 여기 잘래?
정말 친절했습니다.
야, 우리 여기 봐봐. 밖에 베란다.
이게 저의 이제 깨알 같은 자랑.
여 발코니 너무 좋지?
<laughs>
아, 누가 했어?
어, 정말 제가 이거 여행 계획하려고 일주일 동안 정말 고생 아닌 고생을 좀 했거든요, 사실.
누가 했어, 여기? 야? 아, 진짜.
이제부터 이제 여행 이제 투어, 투어를 하려고, 투어도 제가 다 이제 계획을 다 했거든요. 뭐 사람들이 음, 많이 가는 데도 있지만 안 가는 데도 한번 가보고 싶어가지고, 예, 다음 계속 한번 이어질게요. 감사합니다.